안녕하세요. 날씨 해설의 최정입니다. 반가운 비로 그동안 지속되던 고온 현상이 해소되면서 간만에 선선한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비가 그친 뒤의 날씨와 기온 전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15시 우리나라 부근의 천리안 위성 영상입니다. 흰색 영역은 대기상층의 구름을, 그리고 분홍색 계열은 대기 중층, 그리고 붉은색 계열은 대기 하층의 구름을 나타내는데요. 이 기압골에 동반된 강수대는 여전히 남부지방에 영향을 주고 있고 중부지방은 대부분 비가 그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구름대는 점차 동진해서 경상남북도 동해안은 밤까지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내린 비는 제주도와 그리고 동해안을 제외하고는 전국 대부분 40mm 내외의 비가 내렸는데요. 경상남북도 동해안에서는 밤까지 5mm 미만의 비가 조금 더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지상 일기도로 살펴보면 중국 남부에 위치하고 있는 이 고기압이 점차 동진하면서 우리나라는 당분간 맑거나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특히 모레 아침까지는 야간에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이러한 기압계에 대해 3차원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3차원 영상은 24일 15시부터 26일까지의 해면기압과 그리고 바람 흐름, 그리고 90% 이상의 상대습도 분포입니다. 주로 남서기류가 유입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낮 동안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야간에는 전해상 그리고 서해안과 이 내륙 지역에서도 습도가 높게 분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내일 새벽 중부지방을 동서로 자른 연직 단면으로 기온 분포와 그리고 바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남서기류를 따라 기온이 낮은 그 바다와 그리고 지표로 따뜻하고 수분한 기온이 이동하면서 바다에서는 일류 안개가 그리고 내륙에서는 복사 안개가 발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일류 안개와 그리고 복사 안개에 대해 설명을 드린 바 있는데요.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일류 안개는 따뜻하고 수분한 공기가 이렇게 차갑고 또는 상대적으로 차가운 해수면을 이동하면서 포화돼서 발생하는 안개로서 내륙의 복사 안개와 동시에 만들어지면 더욱 오래 지속되는 특징이 있으며 연안과 내륙 지역의 시정을 더욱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또한 복사 안개는 고기압권에서 바람이 약하고 야간에 복사 냉각으로 지상이 차가워진 상태에서 전일 비가 내려 지표의 수증기가 풍부해서 발생하는 안개인데요. 이 안개는 주변 환경과 그리고 국지적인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시간과 지역을 예측하기에는 매우 어려운 기상현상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야간에 운전하실 때 안개가 발생을 했다면 꼭 감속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밤사이 복사 냉각으로 기온이 떨어지면서 당분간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내외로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날씨 해설의 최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